어, 배불러. 너무 먹었나 봐.
어, 여보. 어, 영숙이 너무 덥다.
더워?
응.
옷 벗어.
응.
얼른 벗어.
응.
여우랑은 살아도 곰하고는 못 산다고. 아, 그냥 애기 살살 떠는 여자를 만나더니 아우, 저렇게 변했다니까. 말만 하면 뭐든지 다 들어준대요. 어, 벌써 양평에 별장까지 사줬더라고요.
별장은 바라지도 않고 넘어가나 나도 한번 해봐. 에휴, 다 늙어서 해봤자지 뭐.
뭐?
아니, 한번 해봐서 손해볼 게 뭐 있어? 여봉, 여봉, 나가면서 나 물 한 잔만 떠다 줄래요? 목이 말라.
지금 뭐라고 그랬어? 여봉?
응, 여봉. 아이씨, 괜히 했나?
찬물?
응, 찬물. 어, 뭐야? 통한 거야?
자.
어머머, 웬일이야? 뭐 하나 시키면 온갖 타박을 다 하는 사람이 이렇게 순순하게? 저기 여봉,
왜?
나 저 크림 좀 주면 안 돼요? 고마워. <laughs> 어머머, 진짜 통하네, 진짜 통해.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데더니 어머나. 좀 통하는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한번 해봐.
아, 밥 안 차려. 출출한데.
여봉, 나 너무 힘든데 우리 저녁 시켜 먹으면 안 될까?
시켜 먹자고?
응. 좀 더 해? 문희는 너무 힘들어. 어, 괜히 했네. 문희는 하지 말 걸 그랬나?
아, 그러면 시켜 먹든지.
정말? 우리 그러면 중국집에 시켜 먹을까?
그러든지.
고마워, 여봉. 웬일이야, 웬일이야. 문희는 진짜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.
어머니 잡채밥 시키신 거 맞죠?
예, 잡채밥 시켰는데. 음. 이건 뭐야?
마파두부.
음, 그럼 맛있겠다. 음. 둘이 같이 먹으면 안 돼요, 여봉? 문희는 마파두부.
자, 먹어, 자.
<laughs> 여봉 고마워. <laughs> 같이 먹어요.
됐어. 당신 다 먹어.
정말 여봉?
아버님, 과일 안 드세요?
응, 내가 갖다 드릴게.
어머님 이상하지 않아?
그게 저 좀 이상하시던데.
열나 이상해. 뭐가? 나 못 봤는데. 깜짝 놀랄걸?
여봉, 문희도 먹고 싶어요. 문희는 포도 먹을래.
어, 먹어 그럼.
아, 음, 맛있다. 하나 더. 여봉, <laughs> 좋은 아침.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까 모를까 문희는 아는데.
왜? 왜 이래?
오늘이 아마도 당신이 문희한테 옷 사주는 날인 것 같은데, 여봉. 여봉, 문희는 옷 사고 싶은데 사줄 거지, 여봉?
어, 옷 입어 얼른.
응? 옷 사주려고?
얼른, 얼른 외출 준비해.
응. <laughs> 여봉, 여기는 병원이잖아. 여기는 왜 오는데, 여봉?
자, 일단 와봐 글쎄.
아, 왜 그러는데? 아, 문희는 백화점에 가고 싶은데, 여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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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희 갑자기 이거 왜 하는 건데? 어?
혹시 그 치매 걸리는 거 아닌지 내가 좀 살펴봐줘. 뭐 언제부터 그 이상했던 건가? 오래된 건 아닌데 증세가 심각해 아주. 아무리 봐도 정상이 아니라니까.
여봉!
정상이 아니라고 하면 놀랄까 봐 내가 아직 집사람한테 말은 안 했는데 그, 그렇게 되면 정말 큰일이야.
여봉! 문희 이런 거 무서운데!
신고하시게요? 세 자리 누르시는 거 보니까 일일인가 봐요.
아, 그럴 리가요. 아, 그, 저, 일일사고에서 전화번호 좀 알아보려고 말이에요. <laughs>